사진 하나를 보시면은 책 제목입니다. Crazy Love. 비정상적인 사랑이에요. 프랜시스 챈 목사님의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책인데요. 이 책에서 한 인물을 소개합니다. 스탠리 템이라는 분을 소개하는데 이분은 플라스틱 회사를 창업한 미국의 사업가예요. 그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자 자신의 회사의 모든 주식을 하나님께 헌납을 하였어요. 아니, 그대로 크레이지 러브입니다. 우리가 주일 가게 문을 닫아라, 닫으라고 해도 어려운데, 한 주를 비우고 출타하려고도 어려운데, 나의 회사의 모든 주식을 하나님께 반납했어요. 말 그대로 회사의 소유권을 법적으로 하나님께 넘긴 거예요. 이후 이 회사는 전 세계 복음과 선교에 크게 쓰임을 받았고 그 삶 전체를 사명자의 여정으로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명의 길은 예수님의 권세 아래 내 소유와 인생의 방향까지 드리는 삶이에요. 단순히 주일 예배 참석하는 것, 교회에 나오는 것, 그것이 아니라 내 삶 전체가 복음의 통로가 되도록 드리는 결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 받은 사명의 길을 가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인생의 모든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어요. 한 부류는 가는 선교사, 또 한 부류는 보내는 선교사. 주일 예배 오신 성도님들, 여러분 어디에 속해 있나요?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나의 모든 기도를 다해서 선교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이백십삼 장 찬양했듯이 어제 새벽에 우리가 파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단기 선교사들을 파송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과정에 광고를 할 때 깜짝 놀랐어요.
구십팔 명 대원들이 올해 단기 선교를 가는데 많은 아이들이 킹덤 미션으로 갑니다. 그 많은 아이들의 비행기표 절반 이상을 대주신 분이 계신 거예요. 아니, 스탠리 이 회사 사장님은 모르겠고 퀸즈장로교회 성도가 아이들을 위하여 비행기표 절반 이상을 대줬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도님들, 내가 정말 예수님의 권세 아래 나의 모든 영역을 드리고 있으신가요? 이것이 사명의 길의 첫 번째 시작인 것이에요. 사명의 길을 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사명의 길은 이것이다. 첫 번째는 사명의 길은 제자의 길입니다. 제자의 길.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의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 이것이 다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서 온 세상의 주권자가 되셨어요. 그 권세 아래 우리에게 제자로 살아갈 것을 요청하시고 명령하신 거예요. 제자의 길은 단지 종교 생활이 아니라 그런 활동이 아니라 교회의 참여가 아니라 예수님의 권위 아래 전 삶을 드리며 순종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신 성도님들, 한번 마음에 생각해 보세요. 나는 예수님을 내 삶의 모든 영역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있는가? 우리 경배와 찬양팀 오늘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 함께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나의 삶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성도님들 아멘이십니까? 주님의 말씀이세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자들은요, 제자의 길은 단지 따르는 그 자체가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권위 아래 순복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권세 아래 우리는 자기 중심의 삶에서 돌이켜서 제자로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바울은 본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자였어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권세 무릎 앞에 무릎을 꿇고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식, 자신의 혈통, 율법적인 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전적으로 예수님의 권위 아래 사는 제자의 길을 택한 것이에요. 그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나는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이 말은 자기를 부인하며 십자가를 지는 삶의 고백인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 바울은 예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 순종하며 살았던 대표적인 제자예요. 아까 그 빨간 책 저자 프랜시스 목사님의 책에 보면은 이러한 단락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할 수 없다면 당신은 정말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 것인가? 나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할 수 없다면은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름에 뜨거운데 단기 선교사들이 복음 들고 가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해 주려고. 제자는 단지 종교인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세 앞에 삶 전체를 내어드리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 부르실 때에 자격 있는 자들을 부른 것이 아니라 잘난 사람들을 부른 것이 아니라 어부들을 부르셨어요. 여러분, 제자들을 부를 때에 잘난 사람을 부르려면은 로마의 권세 앞에 앞장서 나가는 권세 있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 지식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제자로 삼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어부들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 감당할 때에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잘하는 것, 열심히 하는 것, 능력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일을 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격이 있다면 부름 받았겠습니까? 일을 하면 얼마나 잘하겠어요? 교만하면 안 돼요. 일을 잘하는 것, 그 먼저 주님과의 깊은 관계가 우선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격 없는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으니 감사함으로 제자의 길을 가시는 주님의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명자의 길은요, 사랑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 상반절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의 명령은 단일적인 전도가 아니라 삶을 함께 나누고 세워가는 관계적 동행입니다. 그냥 전도 한 번 하고 나 몰라라 끝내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쌓아가면서 관계적으로 동행하는 삶이 사명자의 삶이에요. 사랑의 길은요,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데 끊임없이 성장과 순종의 공동체적 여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같은 곳에 선교지에 늘 가잖아요. 왜? 공동체적 여정을 함께 가려고, 선교사님들과 선교지에 있는 성도들과 안 믿는 자들을 세워가려고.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는데요. 내 삶은 누구를 세우는 통로로 사용되고 있는가? 나의 삶을 돌아봤을 때 현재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누구의 삶을 한 영혼이라도 세우는 데 쓰임받고 있는가? 아니면 내 살기 급급한가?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사명의 길을 가는 자들에게 주님 말씀합니다. 사랑하라고, 사랑의 길을 가라고. 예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 사랑은 제자도를 실천하는 방식이 되었습니다.
제자 삼는 여정은 전도나 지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함께 살아가는 관계적 길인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의 바나바는 바울을 믿고 받아준 최초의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다 바울을 무서워하고 회피하는데 바나바만이 바울을 믿어줬고 세워줬어요. 아무도 믿지 않던 바울, 그를 품고 사랑으로 동역자 삼아준 사람이 제자의 길을 사랑의 길로 간 바나바예요. 또한 마가와 요한, 실패했을 때 그들을 믿고 데려갔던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사랑으로 넘어졌던 제자를 다시 일으켜 세운 사람이었어요. 바나바는 사랑을 통해 제자를 세우는 삶을 살았던 관계적 제자의 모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교회 구역에 늘 쓰여져 있는 한 명, 두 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세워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단기 선교 나갔을 때에 한 명이라도 쓰러져 있으면은 판단하지 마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기다려주시고 세워주시고 사랑의 길을 함께 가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본회퍼 목사님의 책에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부르실 때에 그를 죽으러 오라고 부르신다. 예수님이 부르실 때에 죽음의 길로 오라고 부르신다는 것이에요. 제자는 단지 종교적인 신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권세 앞에 삶 전체를 내어드린 사람이라는 것이요. 죽음까지도 사랑의 헌신까지도 마다하지 않고 내어주는 삶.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받을 만한 사람들이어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원수된 우리를 일방적으로 택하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먼저 받은 우리가 주님의 아가페 사랑을 전하는, 남을 세워주는 사랑의 길을 가는, 사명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가르쳐준 사명의 길을 가는 사랑의 길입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사명의 길을 가는 자들은 소망의 길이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하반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이십니까? 우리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마지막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소망의 길은요, 고된 길입니다. 고돼요. 힘들어요. 그러지만 주님은 끝까지 함께 하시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외롭고 힘든 현실 속에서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임재의 확신이 우리를 일으키는 거예요. 단기 선교 갔을 때에, 아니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포기하고 싶을 때, 이 현실이 맞나? 그럴 때에 우리 안에 확신의 말씀을 주신 그 소망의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오늘도 이 상황 가운데, 이 어려움 가운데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 거 맞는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 새벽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 권사님 한 분이, 한국에 계신 친구 한 분이 암 말기래요. 이제 곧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 오래전에 신앙생활을 했는데 신앙생활을 안 하고 있대요. 그래서 목사님, 한국에 있는 친구지만 좀 전화해서 예수님 복음을 좀 전해주시면 안 되겠어요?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카톡 보이스톡을 켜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물어보니까 믿습니다. 믿는데요. 그래서 주님 부르시기 전에 때가 기회가 있을 때에 다시 한번 영접 기도를 시켜야 되겠다. 확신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을 했으니까 입으로 고백하게 해야 되겠다. 다시 한번 영접을 시키고 기도해주고 얼마나 감사하고 눈물을 흘리는지 몰라요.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에, 우리에게 때가 주어졌을 때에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분은 분명히 예수님께로 갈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했기 때문에 예수님 계신 천국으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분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함께 고백해 볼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택하시고 예수를 믿고 고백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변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어떤 공로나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주님이 택하셔서 믿게 하신 거잖아요. 현재 삶이 어떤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믿고 믿기만 하면은, 고백하기만 하면은 말씀한 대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은 우리의 소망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고난이나 상황에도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말년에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고립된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환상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그냥 읽어서 그렇지 이 요한의 자리에 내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읽으면은 소름 돋습니다.
외롭고 고통스러운 상황이었지만 그는 끝까지 소망을 버리지 않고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서 예수님을 예배하고 복음을 증언했어요. 요한은 세상의 고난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삶으로 증명한 사람이에요. 밧모섬에 혼자 갇혀 있을 때 요한은 임마누엘 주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소망을 간직한 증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우리에게 물려주신 거 아니에요? 기록해서. 코리 덴 붐이란 사람이 감옥에서 이러한 그분의 책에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만을, 예수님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요, 가장 기본적인 깨달음 같아요. 아니, 누가 몰라 그거를? 예수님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잖아요. 배워서 들어서 다 알잖아요. 또 믿잖아요. 그런데 이 가장 기본적인 것 같은 것이 가장 본질적이고 최종적인 깨달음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고백한 이 사람은요, 감옥에서 수많은 박해를 받고 이렇게 고백한 것이에요. 가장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예수님밖에 없구나. 예수님만 나와 함께 하는구나. 이것을 몸소 깨닫고 체험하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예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임마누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도 모든 소망의 근거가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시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소망 없이 다시 업으로 다 돌아갔던 제자들 먼저 찾아오셔서 다시 소망을 주시고 영원한 소망을 전하는 동역자들로 부르신 거예요. 사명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어떠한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고 잘해서가 아니고 굳건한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고 예수님이 다 버리고 떠나간 자들을 찾아오셨어요.
다시 소망을 주시고 다시 영원한 소망을 전하는 그 사람들로, 동역자들로 부르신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이 마지막 때, 정말 마지막 때 아닙니까? 그렇죠. 뉴스를 한번 보세요. 정말 마지막 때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 아닌 장소가 없습니다. 요즘은 정말 마지막 때예요. 이 마지막 때에 절망뿐인 불안한 세상에 소망을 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름에 나의 모든 행사를 내려놓고 나의 있는 돈 없는 돈 다 들여서 좋은 휴양지에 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이 없는 절망이 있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사명의 길을 가는 성도님들, 주님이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소망의 길은요, 첫 번째 제자의 길, 사랑의 길, 소망의 길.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책 하나 소개해 주면은요, Just as I am 이라는 책을 쓰신 잘 아시는 분이잖아요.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복음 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십니다. 그 목사님의 자서전 이 책에 보면은요, 마지막 사역 여정 중에 노년이 되어서 병상 속에서 끝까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 이 책에 말년에 시력을 잃어버리고 마지막 대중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서 걷기도 힘들고 보기도 힘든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렇게 말해요. 내가 더 이상 설교하지 못해도 주님은 나를 절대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아직도 그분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어려움과 고난 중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요동칠 때가 있잖아요. 오늘과 내일이 다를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젊고 건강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생 여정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사명자의 삶은 무대 위의 화려함이 아니라 일생에 다해 주님과 동행하는 충성의 여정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권세 아래 시작된 제자의 길은 사람과 함께하는 사랑의 여정이며 주님의 임재로 완성되는 소망의 길입니다. 끝까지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이 사명의 길을 가는 자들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요통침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내 자신을 믿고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약속하신 사명의 길을 보내신 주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사명의 길을 완성해가는 이 여름의 사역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